이런 문제는 얘들아, 뭐 이 관계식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우린 전혀 알 수가 없어. 어떻게 알아 이게. 그냥 코사인 C 구하라 그랬는데 코사인 C는 그 코사인 법칙에 의해서 얘들아 이에이비 분의 뭐 A제곱 더하기 B제곱에서 뭘 빼는 거야? C의 제곱을 뺄 거니까 이걸 계산할 때 왼쪽에 있는 어떤 관계식이 이용이 될 것이다. 뭐 이 정도밖에 없지 않겠니? 근데 너희가 얘들아 A제곱 B제곱에서 C제곱 빠져 있으니까 이거 잘 봐. 별게 아니라 A제곱 B제곱에서 여기 옮겨주면 얘도 넘겨버리면 삼분의 일 에이비가 그냥 나오지. 처음에 이렇게 풀 줄 우리가 어떻게 알아? 써놓고 푸는 거지. 그래서 너희가 분자가 분자가 삼분의 일 에이비야. 여기가 삼분의 일의 에이비니까 이렇게 약분되면 몇 나오는 거야? 육분의 몇 나오는 거야? 육분의 일. 그냥 그렇게 끝난 거야. 이렇게. 좀 어떻게 보면 허무하게. 처음부터 어떻게 풀릴지 알 수는 없어. 알겠지? 항상 이런 식이야. 항상.